요로결석 때문에 고생했는데 칼슘을 먹으라는 데도 있고 먹지 말라는 데도 있고 뭐가 정확한가요?
일단은 시- 그 음식으로서 뭐 예를 들어 우유라든가 멸치라든가 이런 식으로 섭취하는 거는 전혀 나쁠 건 없다고 돼 있고요. 보충제 같은 걸로 섭취하는 거는 굳이 어떨지 모르겠고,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체질 따라 다르겠지만 자주 생기는 결석의 그 성분이 중요합니다.
음?
칼슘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결석인지 아닌지도 중요하고.
다 말씀해 주신 건데요. 칼슘을 식품으로 섭취하는 거는 다 드셔도 돼요. 우유, 멸치, 사골국물, 뭐 시금치 다 드셔도 돼요. 이슈가 되는 거는 칼슘 고용량 제제거든요. 예방적인 차원에서 비타민 먹듯이 드시는 거는 추천하지 않고요. 골다공증 같은 게 있어서 그 내과 선생님께서 처방을 해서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, 분명히. 심하신 분들은 당연히 이거 쓰셔야 돼요. 고, 그 용량 칼슘 제제 쓰면은 결석 유병률이 올라갈 수는 있는데 그거를 알고서 쓰시는 거예요. 두 과의 저, 전문의들과 협진을 해가면서 어느 게 더 득이 있고 실이 있을지를 가늠을 해서 쓰시면 되겠고요. 또 비슷한 게 비타민 C 같은 거. 고용량 비타민 C는 그 유병률을 올릴 수 있는 거는 맞거든요. 그러니까 종합 비타민 제제에 들어간 함량 정도의 비타민 C는 괜찮은데 뭐 비타민 뭐 천 밀리그램 뭐 이런 거를 매일 먹는다, 이천 밀리리터를 먹는다, 그런 거는 결석 환자한테는 안 좋습니다.
음,
그리고 마지막으로 <clears throat> 칼슘 수산석이 제일 흔한 건데 그 성분 확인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죠.
궁금하네요.
아연 같은 거 복용하면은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임신 시도하시는 분들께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성기능에 도움되는 게 뭐
전립선의 필수 미량 원소라고 하니까. 근데 복용하는 걸로 그렇게 잘 흡수되지 않는다는 얘기도 있는데요.
그렇죠.
뭐 주사 같은 걸, 아연 주사 같은 걸 맞기도 하고 한번 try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.
음. 근데 그 성기능 향상을 이슈가 있으시면은 아연 같은 거 쓰시는 건 좋은데 너무 저기에만 의존을 하거나 기대는 하지 마세요. 운동, 술, 담배, 커피, 뭐 체중 조절, 식단 조절 이런 어떤 습관적인 요인들이 다 기본적으로 바탕이 됐을 때, 심리적인 요인들이 다 스테이블해졌을 때 저런 게 플러스 알파로 개념에 도움이 되는 거지, 아연 먹는다고 이렇게 슈퍼맨이 되고 그런 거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
음흠.